엄마와 딸이 함께 읽는 즈카르야 삼 장.
그가 내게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서 있는 예호슈아 대제사장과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적대하는 사탄을 보여주셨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말씀하셨다. 여호와가 너를 꾸짖는다. 사탄아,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가 너를 꾸짖는다. 이것은 불에서 낚아챈 타다 남은 나무 토막이 아니냐.
그때 예호슈아는 더러운 옷을 입고 그 천사 앞에 서 있었다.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서 있는 자들에게 대답하여 말씀하셨다. 그 더러운 옷들을 그에게서 벗기라. 그리고 그가 그에게 말씀하셨다. 보라, 내가 네게서 네 죄악을 지나가게 했으니 네게 예복을 입힐 것이다.
그가 말씀하셨다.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라. 그들이 그의 머리에 정결한 관을 씌우고 옷을 입히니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서 있었다. 여호와의 천사가 예호슈아에게 경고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만일 내 길들로 네가 걸어가고 내 임무를 네가 지키며 내가 내 집을 변호하고 또한 내 뜰을 지키면 내가 너로 여기 서 있는 자들 사이를 다니게 할 것이다. 잘 들어라, 예호슈아 대제사장아, 너와 네 앞에 앉아 있는 네 동료들아. 그들은 이적의 사람들이니 보라, 내가 내 종 싹을 나오게 할 것이다.
보라, 내가 예호슈아 앞에 그 돌을 주니 한 돌에 일곱 개의 눈이 있다. 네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 내가 하루에 그 땅의 죄악을 지울 것이다. 그날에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 너희가 서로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초대할 것이다. 아멘.
아멘.